안녕하세요. TNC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부터는 내려가도록 할게요. 밑에부터, 위에서부터 학년별로 내려가서. 그러면 일단 제일 최고 학년들은 예비 고3이겠죠. 일단 수능이 끝났고 예비 고3들이 이 겨울방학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그런 전략 그리고 선택과 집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예비 고3들은 올해가 불수능이었다고 많이들 이야기 들으셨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점은 나왔다는 얘기죠. 그 말은 결국은 다시 말해서 문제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100점이 나오고 또 반대로 문제가 아무리 쉽다고 하더라도 빵점은 나온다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제 수업을 쭉 해보고 전략을 이렇게 이제 진단도 해보고 점검을 해보게 되면 이게 양극화가 계속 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러니까 예전이나 과거나 현재나 아마 미래에도 고등학교 수학에서의 평균 점수는 40, 50은 불변의 법칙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정말 뭐 어려워서 20점 나왔다 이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런 경우를 제외한 나머지는 평균은 40, 50이에요. 그리고 중학교에서는 평균이 70점에서 80점 사이를 맞추거든요. 그런 약간의 불변의 법칙이 있는데 예전 같으면은 평균 4, 50점이 60점 있고 40점 있어서 50을 맞췄다고 하면 지금은 100점 있고 빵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100점에 속하는 아이인지 빵점에 속하는 아이인지 중간이 없다는 거죠. 특히나 이런 코로나 시대 때문에 이 양극화가 훨씬 더 많이 세졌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하는 애들은 그냥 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가 걸리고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맞긴 하거든요. 팬데믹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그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그냥 주저하는 경우가 있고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찾는 아이들 이렇게 두 가지 부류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는 엄마가 직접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 뭐 일주일 자가격리 뭐 어떡하겠노, 뭐 일주일 쉬어야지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그 일주일 쉬고 다시 학교를 가거나 학원을 가게 되면 다시 원래의 패턴을 찾기 위해서는 일주일의 기간이 필요한 게 아니고 거기에 진짜 곱하기 2나 곱하기 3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작년, 그러니까 코로나 처음에 터졌을 적에 12월부터 시작해서 거진 4월, 5월까지 셧다운 됐을 그 당시를 생각해보면 그 기간을 다시 잡기 위해서 1년, 2년, 그러니까 지금은 내신 수능이 9등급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원래 1등급부터 9등급까지 나뉘어지지만 9등급이 없거든요. 그런 맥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시간은 잠깐 멈출 수 있겠지만 시계는 간다는 걸 꼭 명심하고 고3들은 접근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전교 1, 2등 하고 내신 1, 2등급 받는 애도 갈 데가 없다고 얘기하고 내신 저 밑에 진짜 6등급, 7등급 받는 애도 갈 데 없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6등급, 7등급 받는 애는 1등급, 2등급 받는 애가 재수가 없겠죠. 갈 데가 없긴 뭐가 없어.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냥 그 기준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놓치면 안 되거든요. 보통 애들 또 얘기할 때 들어보면 쟤는 꼭 50점 미친 애들은 쟤는 정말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성적이 잘 나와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안 하는데 잘 나올 수는 없어요. 단지 차이가 있는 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구구단 한 번 하고 아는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100번 해야 아는 애들이 있거든요. 101번 해야 아는 애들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차이가 개인 능력의 차이가 있다는 거지 아니야말로 진짜 엄마 배 째고 나와서 이 일은 이익하고 나오는 애들 아무도 없거든요. 단지 내가 그 주어진 시간에 얼마만큼 소화해낼 수 있느냐 능력의 차이가 있는 거지 안 하는데 성적이 잘 나와요. 이건 절대 있을 수 없어요. 그런 말들을 하는 것 자체가 벌써 루저기를 가는 거거든요. 그런 말을 하는 것보단 내가 이 시점에서 뭔가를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신 1, 2등급 받는 애들이 갈 데가 없다고 하는 거는 서울대를 못 간다는 얘기고 내신 7, 8등급 받는 애들이 갈 데가 없다는 거는 사년제를 못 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준이 다른 거죠. 좀 재수 없겠지만 매번 100점 맞는 애가 눈물 콧물 찌찌 짜면서 시험 못 쳤어요 하면 90점이야. <laughs> 그렇잖아요. 우리도 학교 다니 그건 진짜 절대 불변의 법칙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준이 다르다는 거지 내가 이게 어느 선상까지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런데 고2들, 지금 고2, 현재 고2들은 현재 자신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건 필요로 해요. 아마 학교에서도 대부분들 이제 2학년까지 찾는 이제 내신 성적과 모의고사 성적을 한 번씩은 다 배포를 하거든요. 이 시기가 되면은 그때 봐서 일단 내가 내신형이다, 수능, 수시로 갈 거다. 뭐 예를 들면 수능으로 갈 거다. 지금은 굳이 구분 지을 필요는 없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어차피 수시 쓸 때 되면 다 쓰고 있을 거거든요. 지금 내신 성적이 안 좋은 아이들은 대부분들 다 수능 칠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수시 원서 쓸 때 되면 수시 다 쓰고 있어요. 수시 6개 쓰고 정시 3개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기가 되게 되면 내가 그냥 다시 다 하고 있거든요. 수시 절대로 안 갈 거예요가 아니고. 그렇다면 내가 뭔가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면 대신에 차이가 뭐냐면 수시를 쓸 때 내가 만약에 수능 준비를 계속 하고 있었고 만약에 수시 안 되면 정시 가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좀 속된 말로 대마 있게 원서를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조금 낮은 대학을 내가 안정권에서 수시를 다 쓰는 게 아니고 약간 높은 데서 놀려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수능 준비를 안 하고 난 무조건 수시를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나의 성적보다 안정적인 다운된 위치의 대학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행복은 성적수 맞거든요. 그러니까 성적이 높다는 건 선택의 폭이 넓다는 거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러니까 겨울방학 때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12월, 1월, 2월에는 고3들 같은 경우는 내신에 포커스 맞출 게 따로 없어요. 왜냐하면 고2까지 마무리됐다는 건 뭐가 됐든 간에 한 바퀴 다 돌렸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고3들은 교과서로 진도를 나가는 게 아니고 EBS 교재로 보통 진도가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겨울방학 때 수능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당연히 하는 거예요. 걔들 입장에서는. 고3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걔들이 이걸 할 때 수능에 일단 포커스를 맞출 때 뭐 무작정 대놓고 내가 1등급 받겠다, 2등급 받겠다 이게 아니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첫 번째, 일단 지금 올해 찾는 수능 여기 올해 찾는 수능부터 먼저 한번 봐봐야 돼요. 올해 수능 시험을 프린트해서 일단 한번 쭉 풀어봐요. 첫 번째, 먼저 쭉 한번 풀어보고 난 뒤에 만약에 수학을 과목을 예를 들자면 만약에 여기서 내가 50점을 기준으로 했을 적에 50점 위인 아이들과 50점 밑인 아이들, 그러면 50점 밑인 아이들은 목표치를 50점 위로 올라가는 방법을 세우면 되거든요. 그러면 50점 위로 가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2점, 3점짜리 문제를 다 맞추는 걸로 컨셉을 잡으면 돼요. 킬러 문제 맞추는 게 아니고. 그리고 50점 위인 애들은 조금 더 세분화가 돼요. 50점인데 60점에서 70점인 60점에서 70점 사이 아이들이 있고 70에서 80 사이 아이들이 있거든요. 70에서 80 사이 아이들은 대부분 1등급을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60에서 70 받는 애들은 이거 올라가는 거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목표치가 20점, 30점 받는 아이들은 50점까지 점핑하는 건 겨울방학 잘 보내면 충분히 가능한 점수거든요. 그런 식으로 전략을 세운다는 거죠. 이거는 개개인마다 당연히 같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진단도 받아보고 점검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섣불리 난 수시로 갈 거야, 정시로 갈 거야 멘트 찍을 필요 없고, 물론 목표의식이 있으면 좋죠. 내가 어느 대학 가고 싶어 라고 하면, 아니면 과 가고 싶어 이러면 좋지만 거진 한 10명 중에 한 8, 9명들은 그런 거 없거든요. 없어도 돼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번 겨울방학 때 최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max를 땡겨서 공부라는 걸 한번 해본다는 거죠. 그냥 아니할 말로 해서 3개월 정도 투자해서 내 인생이 A에서 B로 바뀔 수 있다고 하면 한 번 정도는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신념으로.
공부를 시작을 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할 때 각 과목당의 전략이 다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과목당별로 공부를 이렇게 하는 전략들을 잠깐씩 세워주는 게 필요로 해요. 왜냐하면 수능이라고 하는 거는 뭐 만약에 내가 이과인데 사탐을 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제2외국어 무조건 쳐야 될 것 같지만 저학년들은 근데 대부분들 또 안 치거든요. 이렇게 높은 레벨의 학교가 아닌 이상은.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존재를 하거든요. 그게 이제 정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무작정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고등학교 2학년에서 3학년 올라가는 예비 고3들은 최상의 전략들이 필요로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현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필요로 하고, 그리고 현 위치에서 내가 아무리 내가 현 위치를 파악해라는 거지 포기해라는 말은 아니거든요. 그럼 내가 지금 위치에서 내가 뭘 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1점, 2점이라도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는 게 필요로 하겠죠. 그러니까 뭐 그런 전략들을 세분화시켜서 일단 접근을 해주는 게 필요하고, 마인드 설정을 할 때, 아, 모르겠다 이게 아니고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주는 게 필요로 해요. 그래서 일단은 과목당 어떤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는 다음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고3들, 예비 고3들 파이팅 해서 진짜 다시 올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만약에 다음번 겨울방학을 기대한다는 건 재수를 하겠다는 거니까, 내가 이번이 정말 12년 학교 다녀서 마지막 방학이니까 후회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당연히 후회는 해요. 후회는 하겠지만 기회비용 측면에서 그 후회의 폭을 조금 줄일 수 있었으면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TNC였습니다.